네, 반갑습니다. 음, 앞에 보이는 비누는 음, 풀빅산으로 만든 비누입니다. 물론 비누 베이스로 해서 풀빅산 포함해서 각종 한약재를 넣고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을 이렇게 넣어서 만든 비누인데, 지금 모양이 그동안 만들었던 거와 좀 다르게 장미 이 모양 형태의 그 풀빅산 비누를 만들어 본 것을 어, 보여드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말리고 건조 중인데, 말려서 이렇게 포장을 담게 되면 이렇게 낱개로 예, 포장을 담은 모습입니다. 지금, 음, 지금 이 만드는 틀에, 몰드에 이렇게 지금 음, 담겨 있는 거고, 요거에 빼게 되면 이렇게 비누를 음, 몰드에서 빼게 되면 이런, 이런 형태가 아, 아, 비누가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낱개를 포장한 상태에 이렇게 비누입니다. 그래서 이 낱개를 또 다시 두 개들이 비누로 포장한 상태고요. 색깔은 뭐 검정색도 있고, 어, 그런데 지금 하얀색도 있고, 그런데 검정색을 보여드리는 거고, 여기는 세 개짜리로 들어있는 형태의 비누를 보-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낱개에 한번 무게를 보겠습니다. 처음에 만들 때는 한 백이십 그램 가까이가 되다, 되는데 건조하게 되면 아무래도 무게가 줄겠죠. 한번 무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 백십일 그램 이렇게 무게가 나오고 있네요. 이게 조금 더 건조되면 백십, 백에서 한 백십 그램 정도가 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풀빅산 비누, 천연 비누고요. 풀빅산은 어, 천연 국내산으로 만드는 어, 비누이면서 어, 수제로 만들었습니다. 미용 비누이고요. 아토피, 알레, 알레르기, 염증, 여드름 뭐 이런 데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천연 풀빅산 수제 미용 비누를 음, 보여드렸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